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자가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이 생명이 나타나는 자가 된다 그 말이에요. 진리의 말씀 안에서 살게 되고 진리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때 능력도 같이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나타나가지고 삶에 돌아가지 않는 것을 영혼 육에 돌아가지 않는 저주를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도록 잘 돌아가게 만들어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주님이 만들어주신다 그 말이에요. 예, 기름 부음을 취했다라고 하는 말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일통되었다. 그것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기름 부음 어노인팅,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하면서도 기름 부음을 취했다면서도 성령의 능력만 나타나면 뭐야, 치우친 거다 그 말이에요. 치우쳤어요. 예, 그래서 한 다리는 올바른데 한 다리는 병신이야. 그래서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면서 걸어요. 예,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면서 걸어요. 예, 예, 알았어요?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면서 걷는다. 알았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쪽으로 기울면서 걷는 자가 되지 말고 똑바로 걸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예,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 하면 성령의 능력만 나타나면 안 되고 생명의 말씀이 나타나야 돼요. 예? 문자인 율법, 의무는 죽이는 것이기 때문에 문자가 나타나면 안 돼요. 문자는 하나님의 원수가 되기 때문에 문자는 우리가 버리고 뭘 취해야 돼? 문자 속에 있는 뜻과 의미, 영적인 복음을 우리가 취해야 돼요. 예, 그래서 생명의 말씀, 영적인 복음이, 영적인 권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야 돼요. 예, 그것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일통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예, 근데 기름 부음이 있어서 은사는 나타나는데 생명의 말씀이 없단 말이야. 문자는 아는데 문자 속에 있는 뜻과 의미를 모른단 말이야. 그거는 한쪽 다리가 병신이단 말이야. 한쪽만 성하고 한쪽은 병신이기 때문에 절룩거리면서 천국을 가면 온전하게 천국을 갈 수가 없다. 우리는 반드시 성령의 능력과 은사도 취해야 되지만 생명의 말씀, 영적인 말씀, Good news, εὐαγγέλιον, 복음, 이거를 우리는 취해야 된단 말이야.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영이요 살리는 말씀, 생명인 말씀을 우리는 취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삼위일체예요. 예. 그 다음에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돼. 예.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서 모든 것을 사랑으로 볼 수 있는 눈, 의로 볼 수 있는 눈, 선악으로 보지 않아요. 종교와 율법으로 보지 않아요. 율법으로 종교적으로 보면 남을 다 정죄하죠. 자기만 의롭고 남들은 다 의롭지 않죠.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죄인들도 다 아버지는 받아줘요. 고아와 과부들을 받아줘요. 예, 아버지 하나님은 거지를 받아줘요. 예, 다 받아줘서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은 다 받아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회는 의인들이 오는 것이 아니고 죄인들이 오는 것이 교회예요. 예? 예, 그래서 죄인을 우리가 정죄하면 안 돼요. 70번에 7번이라도 죄인들을 용서해 줄 수 있는 능력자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42장 6절에 보면 내가 손을 들어서 의로 너희를 불렀다 그랬어요. 의로 불렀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의를 우리가 구해가지고 그 의를 가지고 의의 눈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사랑의 눈으로 모든 영혼을 볼 수 있는 그와 같은 능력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됩니다. 예? 여러분이 누군가를 저주한다면 종교와 율법이요. 예? 종교와 율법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를 정죄하지 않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한다면 여러분은 생명의 자녀들, 하나님이 낳으신 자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에요. 믿습니까? 그리스도의 신부다 그 말이요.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들이다 그 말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남을 정죄하기 전에 내가 돌에 맞을 수 있는가 이걸 먼저 보고, 죄 없는 자가 돌로 저 여인을 치라 이렇게 했잖아 예수님이. 그러니까 자기가 죄 있으면 남도 칠 자격이 없잖아. 자기가 의롭다면 남을 칠 자격이 있겠지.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의롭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의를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신앙생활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게 바로 능력의 비밀이에요. 왜 생명이 안 나타나? 의로 안 살기 때문에 생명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응? 종교적으로 몇 선이나 이런다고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어? 삼각산에 올라가서 소나무 뿌리를 뽑는다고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말이에요. 어? 금식기도 한다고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말이에요.